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재밌는 웃음을 줄 Sooul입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첫 영상으로 이제 로블록스를 올리려고 하는데 로블록스 첫 영상이에요. 조금 서툴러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클로 영상처럼 재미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꼭 보시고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건 자연재해 서바이벌이고요. 간단합니다. 그냥 자연재해에서 살아남으면 돼요. 끝입니다. 이렇게 예전에도 제가 로블록스를 해봤는데 많이 해보던 게임이 이 자연재해 서바이벌이었고요. 로블록스가 뭐냐면은 그냥 아무 게임이나 할 수 있습니다. 평화롭게 살 수도 있고 집을 지을 수도 있고 싸움을 할 수도 있고 자연재해에서 살아남을 수도 있는 그런 아무 기능이 다 있는 게임이고요. 스킨도 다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게임입니다. 네, 이렇게 끝나면 생존자가 뜨고요. 여기는 낙사 데미지와 이제 자연재해를 맞으면은 그 충돌 데미지와 이제 뭐 자동차 아니면 벽이 날라오는데 부딪히거나 그런 또 충돌 데미지. 오, 유리 사무실이네. 이번 맵은 유리 사무실입니다. 네, 뭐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빨리 일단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네, 제 캐릭터는 이렇게 일반 캐릭터고요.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불안하니까 3층까지만 올라, 2층, 아니, 2층으로 일단 내려가겠습니다. 2층이 제일 적당해 보여요. 뭐야, 쟤는 왜 벌써 피가 없냐? 일단 이렇게 왔는데 F5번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3층에 있고요. 산성비가 왔습니다. 산성비! 야, 쟤네, 야, 나 여기 문 앞에서 F5번으로 한번 밖에 상황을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풀이 다 되어 있고 건물 일단 옥상은 난리 났죠.
헐, 야, 오, 유리 떨어졌어, 유리 떨어졌어. 이렇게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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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만든 게임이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플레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로블록스는 F5번으로도 볼 수 있고요. F5번은 그냥 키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으로 당기는 겁니다. 잠시만. 와, 잠시만, 뭔데 이건? 정비 언제 끝날까? 오, 이렇게 생존자가 뜨고요. 이게 제 이름 메스트보이입니다. 일단 캐릭터 재설정에서 피를 다시 회복시키고요. 에이, 되살아났다. 올라가 줍니다, 일단. 야, 제가 있던 곳 난리 났네. 이렇게 맵을 바꿀 수도 있는, 공포의 감옥. <clears throat> 공포의 감옥에선 특이하게 죄수도 될 수 있는데요. 일단 죄수가 되는 게 싫으니까 일단 카드 드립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있을 거고요. 지진 나면 큰일 나는데. 어우야, 쟤 감전당했다. 일단 잠시 이것 좀 비켜주고. 불안한데 여기. 오우야야, 여기 닿으면 아, 데미지 따라서. 일단 무슨 자연재해가 일어날지 모르는데. <clears throat> 화산! 저기 화산 보이죠? 저기 화산. 화산이 있는 거는 일단 죄수로 줘. 근데! 으악! 화산에서 맞았어요. 죄수가 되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 하지만 탈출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너 사이에 딱 껴서 F5번으로 한 다음에, 뭐야? 문 열려있어. 뭔데? 아, 저거 자연재해. 난리 났죠. 나무 쓰러져. <laughs> 뭔데? 야, 경찰서 박살난다. 아, 아, 내 옆에 떨어졌어. 아! 튀어. 급식실은 이제 안전하네. 역시 급식 최고. 아, 난리 났죠.
탑 다 부서진다. 됩니다. 저 탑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한번 탑으로 가보겠습니다. 일단. 오, 무서워, 막혔어. 일단 내려. 어디 있지? 탑이 어디 있지? 네, 여기로 한번 나가서 탑으로 들어가. 아, 난 살았고요. 난 이렇게 찍으면 죄수복을 입게 되는데 전 죄수복이 싫기 때문에 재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일단 살아남았는데 또 맵 바뀐다. 스카이타워 저기서 지진 나면 뭔가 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이. 최대한 어차피 지진은 안 일어날 거기 때문에 일어날 수도 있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빠르게 들어가야 돼요. 빠르게 빠르게. 저는 한 이쪽쯤에 있겠습니다. 스카이타워는 스카이타워 3층이 조금 안전한. 오, 저거 풍선 캐시템. <clears throat> 일단 구름이 몰려와 있는데 태풍인가? 보면은 일단 몇 명 밖에 나와 있고요. 몇 명은 옥상에 올라가 있고, 이제 몇 명은 올라가고 있고, 몇 명은 저처럼 한 2층, 1층. 와, 토네이도야! <laughs> 튀어! 토네이도 위층에 있으면 위험하거든요. 빨간 층. 와, 잠시만. 잠시만. 안 돼. 저 머리카락 날라갔어요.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 죽을 순 없어. 점프, 점프. 오! 지 무빙! 신들린 무빙! 저 데미지 났어. 살려주세요! 데미지. 방금 벽에 부딪혔죠. 아, 다시 일어나지 못해. 안 돼! 살려줘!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 제발! 으아! 오케이, 오케이. 벽 날라갔어. 벽 날라갔어. 이 토네이도가 왜 내 쪽으로 오는데? 으아! 오! 야! 오야, 내 다리 날라갔어! 아, 제발 일어나 좀. 아, 토네이도에 휩쓸리면은 발걸음이 없어져요. 자, 토네이도.
일단 죽고 <clears throat> 또 하겠습니다. 광란의 질주. 여기서 스포츠가 나오거든요. 거기 치면 데미지 있습니다. 간다. 갑니다. 스포츠카. 예이. 간다. 부릉부릉. 부릉. 아, 탈출. 일단 뭐, 황산곡 같은데? 오, 맞네. 황산곡 자연재해 자연 맞네. 이게 제일 쉽거든요. 황사면은 심하고 스포츠카나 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되죠. 여기 다 차 끼인 거 봐. 비켜. 내가 탈 거야, 이놈아. 모래폭풍. 야, 이거 모래폭풍 나오면 눈이 안 보이거든요, 거의. 화면이 안 보이고. 네, 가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전망대에서 하겠습니다. F 먹고. <clears throat> 모래폭풍은 저렇게 날라오는 거 주의해야 되는데요. 일단 모래폭풍이 일어나면 이렇게 그 모래 색깔이 됐다가 더 심하게 되면 이제 날아갑니다. 껐나? 모래폭풍 일어나면 이게 시야가 잘 안 보여가지고 근데 이제 그 날아오는 거 발견하면 점프. 네. 맞아. 아, 점프 못할 수 있고. 아, 잠시만, 내 걸려. 이거 마음대로 제어가 안 돼. 일단 앞에 있는 초록색 망가진 거. 뭔데 이거? 비켜 이놈. 갈 거야. 오케이, 이렇게 사람. 어? 아, 맵 당했다. 죽고.
네, 이렇게 제가 로블록스 첫 영상을 올리면서 자연재해 서바이벌 첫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끝!